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어, 이게 거의 뭐 강습생이시죠?
네.
네, 기본 질문이긴 한데 어, 선생님도 무당이시죠?
네. 네.
음, 어, 신내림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음, 올해로 이제 십일 년, 이제 십 년, 십일 년, 네.
아, 아, 굉장히 그래도 강산이 한번 바뀔 정도로.
네.
어, 근데 이 한양선거리 연수원은 어, 어떻게 되, 오게 되셨는지,
음. 어, 일단은 제가 이제, 어, 우리가 이제 굿당이나 이런 데 현장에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부족한 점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좀 찾아보게 됐어요. 좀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갖고, 어, 이제 아시는 분들 통해 가지고 선생님 소개받고 그리고 여기를 찾아오게 됐어요.
왜 배워야 되는지 이런 걸 느끼셨잖아요.
음, 네.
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어, 모르실 수도 있고 모르는 척 하실 수도 있고, 왜 배워, 배워야 되는지.
네. 네. 어, 물론 점사를 보는 거는 신에서 저희가 이제 무당이기 때문에 영감으로 주세요. 근데 이제 굿당이나 어떤 행위를 할 때에는 분명히 거기에 대한 수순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. 또 기본적인 것들, 하다못해 뭐 악기라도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바탕을 다 맞춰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아무런 배움 없이는 그게 자동으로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. 예, 그런 부분에서 배움이 분명히 필요하고 하다못해 뭐 춤사위를 하나를 하더라도 이왕이면 어, 갖춰진 모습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어, 보여줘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. 거기에서 또 그 춤사위 하다못해 작은 춤사위 하나라도 신의 뜻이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까지 너무 간과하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분명히 이런 거는 배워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었어요.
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저는 이제 두 달 정도?
아, 두면 오시고 나서 좀 내가 이런 것들이 바뀌었다, 얻었다, 이런 것들.
네. 지금까지 그냥 대충은 그래도 지나온 세월이 있으니까 대충은 알고 있던 것들이 아, 순서나 이런 것들을 참 내가 모르고 그냥 어영부영했구나라는 것들이 있었다라면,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을 이제 아주 찬찬히 하나부터 열까지 수순대로 지금 알려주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, 이게 순서였구나, 이게 바른 거였구나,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더 어, 배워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나 어, 이제 후배 애동 제자분들, 후배 제자분들 이 이제 에게 어, 줄 수 있는 메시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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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다른 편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신의 일을 배우냐라는 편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저도 그래 왔었고요. 근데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내가 전환해서 신하고 통하는 거는 내 스스로 하는 일이지만 저희가 뭐 점만 보고 사는 거는 아니잖아요. 어떤 행위라는 걸 분명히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한테 그 배운다는 자체가 뭐 신에게 위배되는 일이다라고 하시는데 행위 자체는 꼭 사람에게 배울 수밖에 없거든요. 그것도 지금까지 그걸 전수해 오시는 분들한테 그걸 하나씩 배워갈 때 굳이 이거는 편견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 인간에게서 배워서 그게 어떻게 신의 일이냐라는 편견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저도 이제 지금까지 겪어오면서 느껴본 바로는 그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. 분명히 배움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저처럼 십 년이란 세월이 지나서 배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망설이지 않고 하나라도 재주는 사람에게서 또 제대로 된 선생님에게서 배워야 되는 건 맞기 때문에 잘 배워서 좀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.
선생님 혹시 뭐 강습비를 내신 적 있나요?
네. 아니요, 없어요. 선생님 무료로 가르쳐 주세요. 저희도 처음에 의아했긴 했어요.
손님 일을 굿을 하실 때 뭐 뺏어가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?
네. 네. 아니요, 전혀 지금까지 그런 거 한, 한 번도 없었고요. 오히려 지금은 이제 선생님한테 의지하다 보니까 상의를 드리면 이런 이런 방식으로 선생님이 의견만 내주시지 내 답이 정, 정답이다라고 답은 주지 않으세요. 그러니까 행위에 있어서만 이런 수순으로 밟아가라고 가르쳐 주실 뿐이세요.
치지는 말고 그거 계속 하셔. 예, 제일 포인트 따닥이 아니에요. 지금 여기에 첫 번째 따를 갖다가 세게 들어간 거야 이게. 그러면 이 소리가 나는 거야. 이 소리 안 나올까 봐 가서 살짝 때리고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소리가 나와. 이 소리밖에 안 돼. 동, 따나, 따, 닥이야. 갖다 찍으세요. 다시 입으로 하시면서 해보세요. 시작. 동, 따나, 공, 나, 공, 동, 따나. 치셔. 덩덩덩 따꿍. 그 구음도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 이것밖에 안 돼.
덩덩 똑같아. 덩 덩이 아니라 덩덩. 숨을 이렇게 들이마듯이 덩 소리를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 덩덩덩 따꿍. 그러면 그래야 이게 어, 어떤 신장에 그냥 뱉어서는 해봐요. 어떤 신장 해봐봐요. 어떤 신장 끊어져 버리잖아. 어떤 신장 이렇게 되잖아. 안 올라가잖아. 어, 덩에 덩하듯이 어떤 신장 여기 내뱉으면서 힘을 들어가야 돼. 어떤 신장 신장 이거 나가면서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. 그러면 끌고 쭉 가는 거야. 어떤 신장. 감사합니다.